최근 천안과 아산을 중심으로 아파트나 주택 등 집을 사들이는 외국인들이 부쩍 늘고 있다는데요. 미군 기지가 평택으로 옮겨오면서 인접 지역에서 미군들의 주택 구입이 늘었고, 특히 내 집 마련에 나선 중국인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김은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산시 둔포면에 들어선 대규모 주택단지. 전체 칠십구 채 가운데 마흔 채가 분양을 마쳤고 상당수가 미국인이 살거나 소유하고 있습니다. 주한미군 기지가 경기도 평택으로 옮겨오면서 평택과 맞닿아 자동차로 십 분 거리인데다 수도권보다 집값이 상대적으로 싼 아산에서 집을 사들이는 미국인들이 부쩍 늘어난 겁니다. 또 대출을 끼고 집을 사더라도 해마다 우리 돈 사, 오천만 원의 영외 거주 지원금도 받을 수 있어 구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자기가 떠나면 누군가 다시 와서 이 렌탈 주택에 살게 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체험적으로 학습이 됐기 때문에 그분들은 수익 구조를 잘 아세요.
아산 시내에서는 요즘 중국인들이 아파트를 중심으로 내 집 마련에 한창입니다. 실제 집을 사고 싶다고 찾아오는 외국인 손님의 절반 이상이 중국인입니다.
그동안 이제 임대차 관계 이렇게 그렇게 해갖고서 그 주거 형태를 이루다가 근래는 이제 돈도 좀 오지게 요와갖고서 벌고 구매할 그런 능력이 되니까 아, 많이 늘었어요.
최근 사 년간 천안과 아산을 중심으로 외국인들의 주택 구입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백오십오 채에 불과했던 천안 지역 외국인 매입 주택은 지난해 삼백십육 채로 두 배를 넘어섰고 아산 역시 같은 기간 백다섯 채에서 이백오십 채 이상으로 두 배 이상 껑충 뛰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집을 거의 사지 않는 일본인과 달리 특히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인들이 차지하며 매수세가 두드러졌습니다.
아무래도 일할 장소가 굉장히 많은 동네가 아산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아산은 뭐 그 인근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굉장히 투자 가치가 높다고 그렇게 보여지죠, 실제.
여기에 최근 국내에서 일하는 베트남 등 동남아 국적의 외국인들까지 주택 마련에 눈을 돌리면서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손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.